안녕하세요, 원덕입니다. 패스 오브 엑자일 이벤트 리그가 지금 열렸죠. 그것도 굉장히 긴 시간 동안 물론 여러 공지나 이런 걸 통해서 충분히 설명을 들으셨겠지만 그런 거 맞아요. 그러니까 왜냐면 새로운 볼륨이 출시를 하는 거잖아요. 속편, 말 그대로 속편이라고 하기도 좀 어쨌든 엑자일 2가 나오잖아요. 근데 그런 상황에서 아무리 팀이 분리가 됐고 개발이 잘 된다 하더라도 정말 많은 준비가 필요할 거예요. 그리고 집중하고, 사람은 누구나 그러잖아요. 사람은 다 한 가지에 집중하고 싶지, 자신 있다 해서 다 할 수 있다 해서 할 수 있는 게 없을 때도 있어요. 그리고 더 안 될 때도 많고. 그래서 처음에 딱, 3주 연기됐다 소식 들었을 때는, 아쉽다, 꼭 그렇게까지나? 하면서, 뭐가 잘 안 되나? 이럴 정도까지도 순간 생각이 딱 들었다가 이제 바로 다시 생각이 고쳐진 거는, 그래, 충분히 그건 이해간다. 쉬운 일은 아니었지 라고 생각했고, 엑자일 팀에서도 이제 이벤트 리그를 열어줬죠. 정확하게는 이제 이런 식으로 네크로 셔틀러, 정착자 이렇게 하고 해놨잖아요. 정착자 리그가 성공을 했잖아요. 되게 재밌었고 저도 굉장히 재밌게 즐겼거든요. 근데 이제 엑자일 1에서 2로 넘어가는 시기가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그러니까 진짜 어찌 보면은 그런 걸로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왜 이번 이벤트 리그를 꼭 해야 되냐? 50레벨 되면 상자를 줘요 가 포인트는 아니에요. <laughs> 50레벨 그리고 실제로 플레이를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이 이벤트 리그의 지금 본질은 경험치 이벤트와 화폐 이벤트예요. 우리가 엑자일에서 빌드를 해볼 때 제일 필요한 게 뭐죠? 캐릭터의 레벨과 그 다음에 아이템을 교환할 화폐잖아요. 물론 많이 풀리면 그만큼 또 거래가 또 시세가 오르는 것도 막 있긴 있어요. 근데 일단 많이 떨어지고 나서 그건 생각하는 거잖아요. 어쨌든 아이템을 크래프트 해보는 분들 보면 이제 기본 베이스 화폐가 있어야지 아이템도 크래프트 해보고 이것저것 해보는데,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 이벤트 리그가 엑자일을 그동안 이제 한 가지 빌드나 아니면 최근까지 이제 최근에 이제 유입이 되신 분들한테는 지금 이제 남은 한 달은 진짜 연습 리그다, 이 리그가 라고 생각하시고, 그동안 안 해봤던 빌드가 있으실 거예요. 분명히 원거리만 하시다가 근접은 한 번도 안 해봤다든지, 그 다음에 그런 거 있잖아요. 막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POB가 너무 좋아 보이고 영상 빌드 소개 영상이 너무 재밌어서 해보고 싶었는데 또 이거 뭐가 좀 엄두가 안 났다. 그런 분들한테는 진짜 적격인 이벤트 리그인 거예요. 그러니까 액트를 밀어보면 아시겠지만 그 등불이 있거든요. 그래서 등불에 보면 아시다시피 등불이 그 맵이나 이런 구역에 들어갈 때 배치를 저희가 바꿀 수 있잖아요. 어떤 몹은 이제 많이 나오고 어떤 몹은 작게 나오는데 많이 나온 몹에다가 뭐 경험치를 더 200% 받을 수 있게 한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바꿀 수 있잖아요. 그걸 잘 이용해가지고 캐릭터도 엄청 성장이 초고속으로 빨라지고 심지어 화폐도 많이 떨어진다고 해요. 이제 저는 아직 이제 못 해봤는데 이제 57레벨이거든요. 이제 퇴근하고 조금씩 해가지고. 근데 확실히 딱 이 연습 훈련이라 해야 되나? 이 엑자일 2로 넘어가기 전에. 그러니까 엑자일 2도 베이스는 엑자일 1이에요. 근데 정확하게는 한 가지 빌드만 하거나 아니면 또 진짜 자기 하고 싶은 빌드만 하셨던 분들이 넘어가면 그거 빌드 없나? 막 이럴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 막 그런 게 있잖아요. 엑자일 2에는 하이템플러 이분이 돌아가셔서 안 나오잖아요. 네, 없어요. 돌아가셨거든. 세월이 시간상 이제 나이가 드셔가지고 이제 돌아가시고 없어서 들어가면 저는 아마 그럴 거예요. 엑자일 2 시작하자 분명히 그럴 거예요. 아, 템플러 없나? 막 하면서 막 <laughs> 하이로펀트 뭐 토템이라도 좀 받고 이래야 되는데 뭐 없나? 이러면서 이럴 수도 있어요. 이제 그런 갭을 줄이려면 지금 엄청나게 많은 빌드와 캐릭터들이 있고, 심지어 저번에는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그 EAB가 뭐예요? 막 그 다음에 뭐 풀블럭이 뭐예요? 막 이러더라고. 그게 그러니까 저도 완전히 아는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는 이런 빌드 뭐 이렇게 이런 빌드 이런 건 있는데 이제 아예 없이 그냥 이제 하는 것만 하시는 분들은 이제 좀 많이 계시다. 생각보다 그런 층이 두껍다. 세월이 오래됐고 하니까 이제 그런 분들도 훌훌 털고 엑자일 2를 한번 재밌게 즐겨보고 싶은데, 원거리를만 하시던 분들이 갑자기 엑자일 2에 밀리 시스템 적용하면 아, 밀리 어렵다 이러고 앉아있고, 막 또 마법만 하시는 분들이 또 활 또 해보면 아, 이거 활이 괜찮은 건가 이럴 수도 있고, 뭐 하여튼 그러한 건 아직 오픈이 안 됐으니까. 근데 다양한 빌드 그리고 연습 삼아 할 수 있는 마지막 연습 리그라고 생각해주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성장도 빠르고 화폐도 많이 준다. 말 그대로 우리나라 치면은 경험치 버프에다가 아이템 드랍 버프를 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해보고 싶은 게 있으면, 근데 주의할 점은 리그 첫 캐릭터는 아시다시피 무조건 빨리 성장하고 손에 익은 캐릭터로 하셔야 돼요.
국밥 빌드들 있잖아요. 스타터로 쓰기 좋은. 왜냐? 물론 해도 돼요. 맨땅 헤딩하듯이 처음부터. 근데 아시다시피 굳이 라는 생각이 드는 게, 손에 있고 쉬운 캐릭터를 해서 금방 먼저 키워놓고 그 자본으로 빨리 다음 캐릭터를 키우면 우리가 엑자일에서는 항상 부캐는 빨리 크잖아요. 근데 경험치 버프에다가 드랍률 버프 이렇게 화폐 버프까지 있는데 굳이 그런 노력을 해야 될까? 빨리 어차피 지금 시간도 얼마 정확하게 어찌 보면 없잖아요. 메인 캐 하나 빨리 밀고 그 벌어놓은 화폐나 이런 걸 기반으로 빨리 부캐 다른 거 내가 해보고 싶은 그 빌드 아이템들을 가지고 해보면 그게 더 또 낫지 않을까요? 아니면 진짜 근데 그렇다 해서 또 편하게만 키우라는 건 아니에요. 바로나 해볼란다, 나는 맨땅부터 헤딩해볼래, 그리고 이 캐릭터를 이해하고 싶다 할 때는 처음부터 하는 게 맞아요. 그래서 처음부터 하시는 것도 아무 상관없어요. 그래서 뭐 편하신 대로 선택을 하시면 돼요. 어쨌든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엑자일 2가 곧 나오고, 엑자일 1에 남으실 분들도 2는 일단 해볼 거잖아요. 그래도 새 시리즈하고 나오는데 굳이 안 하는 것도 이상한 거고. 그리고 그 플레이 스타일이 1이랑 2는 제가 봤을 때 완전히 다르거든요. 디아블로 4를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디아블로 4 플레이하면서 엑자일 1 생각을 한 사람이 아무도 없잖아요. 이제 어느 정도 시스템이 그 정도의 디아블로 4에 붙어 있다는 정도지, 뭐 컨트롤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그냥 매체들이 이제 소재들이나 뭐 그런 것들이 다 이제 새로운 시스템으로 만들어지고 엑자일 1 또 1대로 또 굴러갈 거고. 그래서 해보고 굳이 아니면 아, 난 엑자일 2보다는 엑자일 1 스타일이 아직도 맞다면 엑자일 1으로 오시면 돼요. 거기서 또 재밌게 놀고 새 뭐 리그가 열린다든지 그 다음에 뭐 이런 게 점점 생기면 거기서 또 놀면 되고, 또 엑자일 2에 잘 적응해서 또 거기서 또 재밌게 노셔도 되고. 그러니까 너무 가성비라든지 낭비 안 하고 게임 하려고 시간을 보내려고 막 하는 건 아니잖아요. 게임이잖아요. 여러 가지 재밌는 점들을 배워가고 알아가고 하는 재미가 있는 거니까 그 점 참고하셔서 해보고 싶은 빌드 하나 정하셔가지고 새로운 이 이벤트 리그에서 충분히 재미를 보시는 것도 좋은 기회가 될 것 같다 라고 생각합니다. 기대가 됩니다. <laughs> 항상 뭐 게임 재밌게 만들고 잘 서비스해줘서 고마운데 또 이런 이벤트 리그까지 하나 만들어주니까 고마울 따름이죠. 아무튼 이벤트 리그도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50레벨 박스도 하나 그냥 얻어가시고 여러가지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 감사합니다.